안녕하세요. LA의 비트쇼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뉴스를 몇 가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코인베이스 관련 소식인데요. 코인베이스에 대한 소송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SEC가 코인베이스가 불법 증권을 팔았다. 미등록 증권, 여기에 대해서 소송을 걸고 있는데 매우 중요한 소송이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소송 결과에 따라서 코인베이스가 취급하고 있는 이 코인들이 증권인지 아닌지 이게 어느 정도 가닥이 잡힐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매우 중요한데 코인베이스의 반박은 이겁니다. SEC는 그런 권한이 없다. SEC의 관할 밖이다. 왜냐하면 2021년에 SEC의 게리 겐슬러가 청문회에 나와서 상원 의원들에게 요청을 합니다. 의원님들, 우리가 권한이 부족합니다. 이놈의 못된 이 거래소들, 코인들 싹 다 잡아들여야 되는데 권한이 없으니까 우리가 그걸 할 수가 없습니다. 청소를 좀 해야 되니까 권한을 주세요. CFTC 말고 우리한테 이 암호화폐를 관할하고 규제할 수 있는 권한을 달라, 이렇게 요청을 했습니다. 권한을 달라는 건 권한이 없다는 얘기죠. 분명히 게리 겐슬러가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상원 의원들이 권한을 안 주니까 상원 의원들도 권한을 어떻게 줘야 되는지를 몰라요. 탁상 공론을 하면서 어떻게 이걸 정해야 되나 고민하고 있는데 이 게리 겐슬러가 참다 못해서 에라 모르겠다고 그냥 막 소송을 걸고 잡아들입니다. 권한 뭐 나중에 받으면 되지. 먼저 일단 지르고 보자. 이게 집행에 의한 규제죠. 이걸 막 진행해버리니까 의회에서 당황하고, 야 게리 겐슬러, 야, 너 너무 막 나가는 거 아니야? 스톱! 막 이러고 있는데 게리 겐슬러는 들은 척도 안 하고 막 소송을 해대고 있습니다. 여기에 대한 지적인 겁니다. 코인베이스가 아니 너네들 그럴 권한도 없고 너희들 관할 밖인데 왜 우리한테 소송을 거냐? 코인이 증권인지 아닌지 결정할 수 있는 권한이 니들한테는 없다 라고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 대한 SEC의 반박이 또 이겁니다. 코인베이스가 벌써 자기네들이 법을 어기고 있는 걸 알고 있었다. SEC가 소송을 걸기 전에. 그런데 이건 동문서답이죠. 그럴 권한이 있냐 없냐에 대해서 코인베이스가 공격을 하고 있는데 SEC는 야, 니들 법 어기는 거 벌써 알고 있었잖아. 그러니까 그 코인들이 증권이라는 걸 벌써 코인베이스가 알고 있었는데 그대로 상장을 시키고 장사를 해먹었다. 코인베이스가 알고 있었다면 이걸 상장시킬 리가 없죠. 뭐가 뭔지 정해지지도 않았으니까 코인베이스 자체 법률팀에서 결정을 한 겁니다. 아무튼 이렇게 엉뚱한 공방전이 이어지고 있는데 7월 13일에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SEC는 목요일 법원 명령에 따라 7월 13일 코인베이스의 첫 번째 법적 방어에 대한 답변을 발표할 예정이다.
아직까지는 SEC가 엉뚱한 소리로 이걸 무마시키려고 여러 가지 시도를 해왔었는데 법원에서 심의를 갖게 되면 엉뚱한 소리 했다가는 판사가 야, 그게 뭔 소리야? 똑바로 좀 얘기를 해봐! 이러면 SEC가 굉장히 곤란해질 수가 있겠죠. 논리가 없는 주장을 하고 있는 거니까. 그런데 코인베이스가 주장하고 있는 이런 창의적인 방어 전술, SEC가 이런 소송을 걸 수도 없는 SEC의 관할 밖인데, 아니 SEC가 무슨 권한으로 소송을 거느냐? 아, 여기에 대해서 SEC가 어떻게 진술을 할지 굉장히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자, 이제는 지금의 코인 시장의 분위기를 이끌고 가고 있는 블랙록의 ETF 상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전에 블랙록의 CEO 래리 핑크가 CNBC 방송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비트코인은 자금 세탁의 인덱스다. 자금 세탁의 통로다. 이런 주장을 했는데 이때가 바로 2017년 10월입니다. JP모건의 제이미 다이먼, 이 사람이 cryptocurrency, 암호화폐는 스튜핏, 비트코인은 사기다. 비트코인을 거래하는 놈들은 그냥 잘라버린다 하고 직원들한테 겁박을 줬습니다. 그러고 나서 바로 래리 핑크가 제이미 다이몬하고는 짝짝꿍 친구겠죠. 거기에 화답하듯이 아, 이거 뭐 비트코인은 자금 세탁에 사용되는 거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그리고 시간이 흘러서 2021년에는 나와서 기관들은 그거 신경 쓰지 않지, 관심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다가 2022년에는 살짝 톤이 바뀌어요. 살짝 코인베이스하고 파트너십을 해보려고 한다. 사람들이 깜짝 놀라서 아니 왜 갑자기 코인? 아, 이거 뭐 코인 별로 관심 없는데 자기는. 아, 고객들이 자꾸 비트코인 관심 있다, 뭐 좀 해보겠다, 자꾸 이렇게 뭘 모르는 고객들이 요청을 하니까 어쩔 수 없이 비트코인을 한번 취급해 볼까 하고 관심을 갖는 척 했습니다. 이게 바로 2022년입니다. 그런데 2023년 6월에 짜잔, 비트코인 ETF, 현물 ETF를 딱 신청을 해버리잖아요. 와, 사람들이 깜짝 놀라서 아니 아직까지 사기네 뭐네 뭐 자금 세탁 어쩌고저쩌고 그러더니 갑자기 앞장을 서서 비트코인이 금융의 혁명을 일으킬 수 있다. 아니 그냥 좋다가 아니고 혁명을 일으킬 수 있다니.
아, 이거 래리 핑크가 너무 오버하는 것 같죠? 그렇게까지 사기네 뭐네 금융 자금 세탁 이런 얘기를 하다가 이렇게 갑자기 180도 바꾸니까 뭔가 꿍꿍이 속이 있다, 이렇게 볼 수밖에 없는데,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블랙록은 우리 편이 아닙니다. 다 지네들이 먹을 게 있으니까 이렇게 하는 거겠죠. 예전에 팀 드레이퍼 말이 또 생각이 납니다. 처음에는 그냥 무시하죠. 아유, 뜬구름 잡는 놈들하고 아무 신경을 안 씁니다. 그런데도 계속 발전하고 올라서면 위협이 되죠. 그러면 갑자기 공격을 합니다. 이 사기꾼들이고 불법을 자행하는 마약에 쓰이고 자금 세탁 그러면서 막 공격을 퍼붓습니다. 그래도 안 되면 그때부터는 슬쩍 이제 이걸 공격을 하면서 동시다발적으로 이걸 뺏어버리는 겁니다. 아니면 또 만들면서 자기네가 이걸 차지해버리는 겁니다. 지금은 여기 어디 중간에 있지 않나. 갑자기 하루아침에 바뀌는 게 아니고 병행해서 무시하다가 공격을 하고 공격을 하면서 자기네들이 만들면서 이걸 차지하는 겁니다. 그러한 과정이 아닌가. 블랙록이 우리들을 도와주는 게 아니다. 어느 분이 저한테 아유 비트슈아 너무 설레발치네 이거. 아유 이거 뭐 블랙록이 끼어들면 비트코인 맛 간다. 설레발치지 마라. 저에게 이렇게 답글을 주셨는데 설레발을 안 칠 수가 없죠. 블랙록이 좋다가 아니고 당연히 블랙록이 비트코인에 함께 하면서 이걸 쥐어 흔들면 결국은 개미들만 털려나갑니다. 하지만 그 과정에서 ETF가 승인만 된다면 어마어마한 자금이 유입되는 겁니다. 그러면 설레발을 좀 쳐야 되겠죠. 우리가 만족할 만한 그런 결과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아주 장기적으로 보면 결국은 부의 쏠림은 언제나 극소수에게 몰릴 수밖에 없습니다. 이게 세상 이치입니다. 이걸 부인하면서 우리가 핏대 세워가면서 이놈들이 비트코인의 숭고한 정신을 해친다 그러면서 막 저항할 필요는 없습니다. 이걸 우리가 분명히 이해를 하고 가야 됩니다. 자, 어쨌든 이 ETF 주요 날짜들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2023년 8월 12일 매우 중요한 날짜입니다. 이날 승인이 되든지 거절이 되든지 아니면 연기가 되게 됩니다. 45일. 그러면 그 다음 날짜는 9월 26일입니다. 이때도 역시 승인, 거절 또는 연기 90일 동안. 그리고 나면 12월 25일입니다. 이때 승인, 거절 또는 마지막 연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60일. 그러면 2024년 2월 23일이 됩니다. 이때 최종 결정이 내려지게 됩니다.
승인 또는 거절, 확실하게 결정이 지어지게 됩니다. 그러면 이날 시장이 어마어마하게 움직일 수 있는 어떤 결정이 내려질 수 있겠다. 그런데 잠깐 잠깐. 이 날에 앞서서 어느 정도 방향을 알 수 있는 날이 있습니다. 바로 아크 인베스트의 현물 ETF. 이게 벌써 제출이 됐는데 다른 여러 ETF가 있지만 아크 인베스트의 결정이 가장 빠릅니다. 그 날이 지금 계속 연기가 될 수 있지만 12월 27일에 최종 결정이 내려지게 됩니다. 만약 아크 인베스트의 ETF가 거절이 된다면 블랙록의 ETF도 거절이 될 수 있겠다라는 예상을 해볼 수가 있겠는데요. 왜냐하면 아크 인베스트도 블랙록의 ETF와 같은 조건으로 지금 신청서를 바꿔서 넣고 있습니다. 감시 파트너를 코인베이스로 지명을 하고 똑같은 조건으로 놓고 있기 때문에 아크 인베스트를 거절하고 나서 블랙록의 신청서를 승인을 한다는 건 좀 명분이 서지 않겠죠. 그래서 아마도 블랙록을 승인을 해줄 거라면 아크 인베스트 먼저 승인을 해줄 걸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많은 전문가들이. 그래서 12월 27일 매우 중요한 날입니다. 아크 인베스트 비트코인 ETF에 대한 최종 결과가 나온다. 그래서 대략 우리가 이런 날짜들을 한번 확인하면서 추적하다 보면 전반적인 비트코인 ETF 흐름, 이런 움직임을 어느 정도는 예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이제는 로버트 케네디 주니어 소식입니다. 로버트 케네디 주니어, 존 F 케네디 대통령의 조카죠. 얼마 전에 비트코인 컨퍼런스 2023에 나와서 비트코인은 자유의 상징이다. 그리고 여러 많은 코인 프로젝트들을 적극 지원할 것이다. 본인이 대통령이 된다면 여러 코인 프로젝트 노드들 이런 걸 돌리는데 KYC를 무슨 적용을 하냐. 거래소들만 KYC를 하면 되는 거지. 여러 코인 프로젝트들이 마음껏 개발을 하고 발전할 수 있도록 적극 지지하겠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굉장히 깨인 사람인데, 그런데 이분이 자기가 비트코인을 열렬히 지지하지만 본인은 비트코인에 투자를 하고 있지는 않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런데 이번에 재무제표를 공개하면서 비트코인을 매수를 했다. 마이애미 비트코인 행사 후에 25만 달러치 비트코인을 매수를 했다. 나도 비트코이너다 이제. 이렇게 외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대선 출마를 선언한 사람들 중에서는 가장 친암호화폐적인 인물입니다. 제가 이분 인터뷰, 연설 이런 것들을 지난 한 2주간 많이 봤었는데 개인적으로 굉장히 감동을 받았습니다. 이분이 비트코인을 지지해서만은 아니고 이분의 철학, 정치적인 견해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립적이고 이 사회를 이롭게 하려는 그런 의지가 보이기 때문인데요. 이분이 민주당 대표입니다. 민주당 대선 후보로 출마를 선언했는데 현 민주당 대통령 조 바이든 대통령의 정책에 대한 날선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아주 실수하고 있다. 이렇게 하면 안 된다. 그런데 개인적인 공격은 아닙니다. 조 바이든 대통령을 인간적으로는 좋아한다. 그런데 지금 펼치고 있는 정책들 이거 큰일 난다. 미국이 망한다. 이렇게 하다가는. 그러면서 본인이 대통령이 된다면 이렇게 하겠다. 이런 계획을 내놓는데 굉장히 준비된 대통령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제가 정치적인 얘기를 하면 안 되는데 워낙 비트코이너이기 때문에 제가 오늘만 잠깐 정치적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민주당을 지지하는 건 아닙니다. 이분을 지지한다. 이 앵커가, 뉴스 앵커가 그러면 인플레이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 지금 걷잡을 수 없는 인플레이션에 빠지고 있는데 이분의 대답은 쓸데없는데 돈을 쓰면 안 된다. 지출을 줄여야 된다. 없는 돈을 빌려 써서 이런 파탄으로 몰아가면 큰일 난다. 이건 공화당이 주장하는 건데, 그런데 민주당 대선 후보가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미국 사회에 만연한 마약 문제, 이걸 어떻게 하냐? 여러 사회 프로그램을 통해서 이걸 구체적으로 해결을 해야 된다 하면서 아주 구체적인 실질적인 대안을 내놓고 있습니다. 여러 다른 안건에 대해서도 이민정책이라든지 경제, 여러 부분에서 굉장히 조예가 깊고 준비된 사람이 아닌가 이런 느낌을 계속 받고 있는데, 이분이 대통령이 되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절실하게 들고 있습니다. 그런데 현실적으로는 좀 어려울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민주당 대선 후보라면 민주당의 당적 지지를 받아야 되는데 이분이 이렇게 홀로서기 비슷한 독단적인 주장을 펼치고 있으니까 민주당이 잘못한 걸 자꾸 지지하니까 당에서는 밀어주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앵커가 트럼프 대통령에 대해서는 또 어떻게 생각하냐 물어보니까 트럼프 대통령에 대해서는 어떤 언급을 하고 싶지 않다. 개인적인 공격을 하지 않고 모두가 화합해서 함께 발전하면서 나아가야 되겠다. 선의의 경쟁을 우리는 해야 한다. 이런 아름다운 얘기를 해요. 거의 대부분의 정치인들이 반대를 위한 반대를 하고 편가르기를 하는데 이분은 원칙적인 접근을 하는 것 같아서 개인적으로 굉장히 감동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부족하지만 이분한테 좀 후원을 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보니까 비트코인으로 후원을 받겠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분께 약소하지만 후원을 해볼까 합니다. 비트코인 여기 보이죠?
제가 아직은 부자가 아니기 때문에 100달러만 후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비트코인. 비트코인으로 가능합니다. 라이트닝 네트워크를 통해서 이렇게 후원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자, 입력하겠습니다. 계속. 자, 비트코인으로 100달러를 제가 후원하려는데 0.00331761 BTC입니다. 라이트닝으로 골라서 제 핸드폰으로 지불하도록 하겠습니다. 돈이 없어서 입금 좀 해야 돼요, 제가. <laughs> 라이트닝 지갑에 돈이 많이 없어서 입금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자, 입금했습니다. 제가 라이트닝 지갑에는 100달러 미만으로 가지고 있기 때문에 돈이 모자라서 아까 안 됐는데 지금 100달러를 충전해 왔습니다. 자, 이걸로 보내기. 이 라이트닝을 다시 고르고 send, QR코드 스캔을 합니다. 돈이 부족하다고 100달러를 충전했는데 <laughs> 이게 반영이 안 돼. 숫자는 보이는데 돈이 부족한 걸로 나와요. 아, 이놈의 달러로 입금을 했더니 은행에서 이걸 안 해주는 모양이에요. 숫자만 이렇게 보이고 은행에서 처리를 해줘야 된다, 이런 메시지가 떠서 비트코인으로 <laughs> 이번에 다시 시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트코인으로 라이트닝 지갑으로 347 375 세트 한 104달러 정도를 보내봤습니다. 요걸로 다시 시도. 스캔해서 스캔. 비트코인으로 바로 보내면 어떻게 될지. 보내줬습니다. 이렇게. 네, 오늘은 정치인에게 후원금까지 보내봤습니다. 아무쪼록 잘 쓰여지길 바라고요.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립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